네, 반갑습니다. 재무회계 삼 장 재고자산 같이 볼게요. 재고자산의 매입과 기말 재고자산 조정 보겠습니다. 재고자산 일반입니다. 단기의 비용으로 인식하는 재고자산 금액은 일반적으로 매출원가라 불리고요. 판매된 재고자산의 원가와 배분되지 않은 제조간접 원가 및 제조 원가 중 비정상적인 부분은 금액으로 청구됩니다. 또한 기업의 특수한 상황에 따라 물류원가와 같은 금액들도 포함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부분은 매출원가로, 비정상적인 부분은 기타 비용으로 처리할 것 같지만 기업회계 기준서 재고자산에서는 모두 매출원가에 포함될 수 있다고 규정합니다. 여기에 물류원가도 포함되어 있어요. 자가건설한 유형자산의 구성요소로 사용되는 재고자산처럼 재고자산의 원가를 다른 자산 계정에 배분하는 경우에 다른 자산에 배분된 재고자산 원가는 해당 자산의 내용연수 동안 비용으로 인식합니다. 재고자산 원가가 다른 유형자산에 배분되면 유형자산의 원가가 되므로 내용연수에 걸쳐 감가상각해야 됩니다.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매입원가, 전환원가, 기타원가 다 더하면 재고자산의 취득원가가 되는데요. 매입원가는 매입가격에 에누리 환출 할인 또는 리베이트 등을 차감한 가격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매입 운임은 더하고요. 보관 원가도 더합니다. 그리고 수입관세, 제세금도 매입 원가에 포함돼요. 매입 운임은 선적지 인도 조건이면 가산하고요. 도착지 인도 조건은 가산하지 않습니다. 판매자가 부담하는 운임으로 판매자의 비용으로 처리하게 돼요. 자, 보관원가는 원칙은 비용 처리인데요. 후속 생산 단계 투입 전 보관 필요한 경우에는 가산하고요. 후속 생산 단계에 투입하기 전에 보관이 필요한 경우 이외의 보관원가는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발생기간의 비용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관원가는 원칙적으로는 매입원가에 포함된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원칙은 비용 처리고 후속 생산 단계 투입 전에 보관이 필요한 경우에만 그 보관원가만 매입원가에 포함되는 겁니다. 자, 수입관세 제세금은 추후 환급받을 수 있는 수입관세 제세금 제외하고요. 관세 납부금은 매입가액에 가산하고 관세 환급금은 매입가액에서 차감하게 됩니다. 자, 전환원가 볼게요. 원재료를 완제품으로 전환하는 데 소요되는 직접 노무비, 제조간접 원가 등이 있습니다. 기타 원가로는 재고자산을 현재 장소, 현재 상태에 이르게 하는 데 발생한 원가를 말합니다. 자, 취득원가에 포함되지 않는 것 볼게요. 취득원가에 포함될 수 없고 발생기간의 비용으로 인식하는 항목인데, 자, 보관원가입니다. 원칙은 비용으로 처리한다 했죠. 재고자산을 현재의 장소에 현재의 상태에 이르게 하는데 기여하지 않은 관리간접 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정상적으로 낭비된 부분, 판매 원가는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할 수 없습니다. 자, 리베이트 경우에는 회사가 리베이트에 따른 대가 수령 시 별도의 수익으로 회계 처리하였어도 매입 가액에서 차감하게 됩니다. 음, 자, 그래서 매입 가격에 리베이트 차감한다 했었죠. 부가가치세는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되지 않고요. 특정 고객을 위한 비제조 간접원가, 제품 디자인 원가도 재고자산의 원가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생물자산에서 수확한 농림어업 수확물은 최초 인식 시점의 순공정가치를 측정하고요. 그 순공정가치를 재고자산의 취득원가로 계산하게 돼 있어요. 고정제조 간접 원가는 생산설비의 정상조업도에 기초하여 전환원가에 배부됩니다. 실제 조업도가 정상조업도와 유사한 경우에는 실제 조업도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건 원가회계 하고 온 사람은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고정제조 간접 원가는 생산설비의 정상조업도에 기초해서 전환원가에 배부합니다. 실제 조업도가 정상조업도와 유사한 경우에는 실제 조업도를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재고자산의 전환원가는 원재료의 완제품으로 전환되는 데 드는 고정 및 변동제조 간접원가의 체계적인 배부액도 포함하고요. 재고자산의 취득원가는 매입원가, 전환원가 및 재고자산을 현재 장소의 현재 상태로 이르게 하는 데 발생하는 기타 원가 모두를 포함하게 됩니다. 재고자산을 후불 조건으로 취득하는 경우 계약이 실질적으로 금융요소를 포함하고 있다면 해당 금융요소는 금융이 이루어지는 기간 동안 이자 비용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기말 재고자산의 조정 보겠습니다. 자, 계속기록법이 있고요. 실지재고조사법이 있어요. 자, 계속기록법에서 감모손실을 빼면 실지재고조사법에 나오는 재고가 되고요. 여기서 평가손실을 차감하면 비에스상 재고가 만들어집니다. 판매자가 수익을 인식한 재고자산은 기말 재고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말 재고자산 조정 항목으로 계산 문제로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판매가 있는데 이건 한번 읽어보세요. 자, 넘어가서 재고자산의 원가 흐름 가정 보겠습니다. 재고자산 원가 배분은 자, 수량으로 보면 계속기록법, 실질재고조사법, 혼합법이 있고요. 가격으로 보면 선입선출법, 평균법, 개별법이 있습니다. 자, 수량 결정 방법이 있고요. 계속기록법은 통제의 목적에 적합하나 실제 수량을 기초로 하지 않으므로 외부 보고 목적으로 부적합합니다. 단위원가 결정 방법 볼게요. 자, 개별법에 장단점이 있고요. 이론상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지만 종류와 수량이 많고 거래가 빈번한 경우 적용하기 어렵죠. 동일한 상품의 구입 단가가 다른 경우 의도적인 이익 조절이 가능합니다. 통상적으로 상호 교환이 가능한 대량의 재고자산 항목에 개별법을 적용하는 것은 기말재고로 남아있는 항목을 선택하는 방식을 이용하여 손익을 자의적으로 조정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개별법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자, 선입선출법 장단점 한번 읽어보세요. 통상적으로 상호 교환될 수 없는 재고 항목은 개별법을 사용합니다. 개별법이 사용되지 않는 재고자산의 단위원가는 선입선출법이나 가중평균법을 사용해요.
자, 원가 흐름의 가정별 비교. 자, 보면요. 기말재고자산, 매출원가, 당기순이익, 법인세 비용, 현금 흐름 나와 있는데, 자, 이 흐름 무엇이 더 큰 순서로 이루어졌냐, 이거 가끔씩 뭐 정답 주는 문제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살펴보는 게 좋아요. 이해를 하면 다 알 수 있지만 이해하면 문제 푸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웬만하면 암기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기말 재고자산하고 매출원가만 비교해두면 되거든요. 기말 재고자산 순서는 선입선출, 이동평균, 총평균, 후입선출해서 이렇게 나뉘고요. 자, 매출원가는 그 반대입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나오는데 현금 흐름은 법인세 효과가 없으면 다 동일합니다. 크기가. 법인세 효과가 있으면 매출원가와 동일하고요. 나머지 당기순이익과 법인세 비용 이런, 이런 것들은 매출원가랑 정반대가 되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성격과 용도면에서 유사한 재고자산의 동일한 단위원가 결정 방법을 적용해야 하고요. 재고자산의 지역별 배치나 과세 방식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동일한 재고자산의 다른 단가 결정 방법을 적용할 수 없습니다. 자, 기출에 상당히 많이 나와요. 자, 평균법의 계산인데 실지재고조사법 하의 평균법이 있고요. 계속기록법 하의 평균법이 있습니다. 실지재고조사법 하에서는 기말에 한 번만 평균 단가 계산하고요. 계속기록법 하에서는 매출이 발생할 때마다 평균 단가를 재계산하게 됩니다. 자, 재고자산의 감모손실과 평가손실 볼게요. 자, 재고자산의 T계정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장부수량과 실제 수량과의 차이를 우리는 감모손실이라 보고요. 이 실제 수량끼리 비교했을 때 그 취득 단가와 저가법 적용해서 순실현가치 중 이 저가를 선택하게 되는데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평가손실로 잡게 됩니다. 이 두 개 모두 단기 비용 처리하게 되고요. 재고자산 T계정 다 아시죠? 차변, 대변에, 차변은 기초매입, 대변은 매출원가, 비정상감모, 기말재고 나눠 있습니다. 자, 비정상감모에서 매출원가의 포함 여부는 문제에 따르면 됩니다. 그래서 매출원가는 단기 판매, 정상감모, 평가손실로 이루어져 있어요. 평가손실, 실제 수량으로 평가하는 거, 기말재고도 실제 수량으로 평가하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저가법 볼게요. 저가법 개념은 재고자산의 취득원가와 순실현 가능 가치를 비교해서 더 낮은 금액으로 재고자산을 측정하는 것이고요. 재고자산의 원가를 회수하기 어려운 경우에 저가법을 적용하게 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 저가법을 적용하게 돼요. 재고자산 평가충당금 회계처리인데 기말 재고자산은 저가법 적용에 따른 평가손실을 차감하기 전 금액으로 기록하게 되고요. 당기 말에 발생한 평가손실 금액만큼 평가손실과 재고자산 평가충당금으로 회계 처리하게 됩니다. 매 후속기간 당기 말에 평가될 재고자산 평가충당금과 전기 말 재고자산 평가충당금을 비교해서 부족분을 재고자산 관련 비용에 가산하고요. 재고자산 평가충당금을 추가로 설정하면 됩니다. 매 후속기간에 순실현 가치를 재평가해서 재고자산의 감액을 초래했던 사유가 해소되면 최초의 장부가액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에서 평가손실을 환입하게 돼요. 자, 순실현 가능 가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제품은 예상 판매가에서 예상 판매 비용을 빼는 겁니다. 자, 재공품은 예상 판매가에서 추가 가공원가도 차감하고요. 예상 판매 비용까지 차감하게 됩니다.
자, 원재료는 저가법을 원칙적으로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자, 예외가 있는데 완성될 제품이 원가 이상으로 판매되지 못하는 경우에 이 원재료도 저가법 적용하게 됩니다. 자, 취득 원가가 순실현 가능, 가능 가치보다 더 크게 될 경우 말하는 거예요. 제품이요. 자, 그래서 저가법을 적용할 때 원재료에 이 현행대체 원가로 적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원재료의 현행대체 원가도 제시해 주고요. 이 순실현 가능 가치도 제시해 줍니다. 근데 저가법을 적용하게 돼도 이 순실현 가치로 적용하는 게 아니라 원재료는 현행대체 원가와 비교하게 됩니다. 완성될 제품이 원가 이상으로 판매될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는 그 생산에 투입하기 위해 보유하는 원재료 및 기타 소모품을 감액하지 아니하고요. 원재료에 대해서 저가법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확정 판매 계약이 있는데 보유하고 있는 재고자산의 수량이 확정 판매 계약의 이행이 필요한 수량을 초과하는 경우에 그 초과 수량의 순실현 가능 가치는 계약 가격에 기초하지 않고요. 일반 판매 가격에 기초해서 순실현 가능 가치를 측정하게 되는 겁니다. 초과한 수량에 대해서는 계약 가격에 기초하지 않고 일반 판매 가격에 기초해서 그 평가를 한다는 겁니다. 자, 순실현 가능 가치를 추정할 때 추정일 현재 사용 가능한 가장 신뢰성 있는 증거에 기초해야 되고요. 순실현 가능 가치가 상승한 명백한 증거가 있는 경우에는 최초의 장부 금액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평가 손실을 환입하고 환입이 발생한 기간의 비용으로 인식된 재고자산 금액의 차감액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재고자산을 순실현 가능 가치로 감액한 평가 손실과 모든 감모 손실은 감액이나 감모가 발생한 기간의 비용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평가 손실과 감모 손실은 매출원가 등 특정 계정 과목으로 처리하도록 하고 있지 않아요. 그 이유는 포괄손익계산서를 성격별로 표시하는 경우에 매출원가가 별도로 구분하여 표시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순실현 가능 가치로 추정할 때에는 재고자산으로부터 실현 가능한 금액에 대하여 추정일 현재 사용 가능한 가장 신뢰성 있는 증거에 기초해야 됩니다. 보호기간 후 사건이 보호기간 말 존재하는 상황에 대하여 확인하여 주는 경우에는 순실현 가능 가치의 변동을 수정하게 됩니다. 자, 저가법 적용이 있는데요. 항목별 기준, 조별 기준, 총계 기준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항목별 기준은 가장 보수적인 방법이고요. 조별 기준은 재고자산들이 서로 유사한 경우에 가능합니다. 자, 총계 기준은 사용하지 않고요. 완제품 또는 특정 영업 부분에 속하는 모든 재고자산과 같은 분류에 기초하여 저가법을 적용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총계 기준은 인정하지 않아요. 보유하고 있는 재고자산의 순실현 가능 가치 총 합계액이 취득원가 총 합계액을 초과하더라도 재고자산 평가 손실을 계상할 수 있습니다. 저가법은 항목별로 적용하거나 유사한 항목을 묶어서 적용함으로 인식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총 합계액이 사백십이고 사백이고 이 순실현 가능 가치가 더 크죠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목별 기준 같은 걸로 적용했을 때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 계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넘어가서 특수한 원가 배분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매출총 이익률법 그리고 소매재고법 나눠져 있는데요. 자, 매출총 이익률법에 재고자산 회전율, 매출채권 회전율, 매출총 이익률, 원가 계산율 있습니다. 케이아이에프알에스에서는 인정하지 않고요. 그래도 문제에서 가끔 나오니까 이거 한 번씩 봐주세요. 자, 소매재고법이 있는데, 자, 소매재고법은 이 김용재 회계학 유튜버님 계세요. 채널이 있는데 여기 소매재고법 검색해서 들어가면 굉장히 쉬운 양식으로 설명해 줍니다. 이거 참고해서 공부하세요. 자, 소매재고법 넘어가고요. 농리법 보겠습니다. 의의가 있는데 생물자산의 생물적 변환과 수확을 관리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원양어업이나 천연림 벌채는 제외하게 돼요. 자, 일반적으로 생산용 식물은 차입원가에 자본화 대상이 되는 적격자산을 말합니다. 생산용 식물이 아닌 생물자산은 최초 인식 시점의 순공정가치로 측정하기 때문에 차입원가의 자본화 여부에 관계없이 최초 원가가 동일하므로 차입원가를 자본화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나 생산용 식물은 원가로 최초 인식함으로 적격자산에 해당하게 돼요. 적격자산이란 차입원가를 자산원가의 일부로 자본화하는 자산을 말하고요. 판매하기 위하여 상당한 기간이 필요한 자산을 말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생산용 식물은 적격자산으로 해당해서 원가로 최초 인식하고요. 이 생산용 식물에서 나오는 이 생물 자산은 자본화하지 않고 그냥 순공정가치로 평가하게 됩니다. 바로 재고자산이 되겠죠. 자, 인식과 측정 보겠습니다. 인식 요건인데 모두 충족해야 됩니다. 자, 과거 사건의 결과로 자산을 통제해야 되고요. 자산과 관련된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익 가능성이 높아야 되고 자산의 공정가치나 원가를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생물자산은 살아있는 동물이나 식물을 말하고요. 생산용 식물에서 자라는 생산물을 포함하게 됩니다. 자, 수확물은 생물자산에서 수확한 생산물을 말하게 되는 겁니다. 목재로 사용하기 위해 재배하는 나무 등을 말합니다. 자, 생산용 식물에서 자라는 생산물은 생물자산이라고 합니다. 생산물은 생산용 식물에서 자라고 있는 열매를 말하며 열매를 따는 경우에는 수확물이 됩니다. 생산용 식물은 다음 모두에 해당하는 살아있는 생물을 말합니다. 수확물을 생산하거나 공급하는 데 사용하고요. 한 회계기간을 초과하여 생산물을 생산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수확물로 판매될 가능성이 희박해야 생산용 식물이라고 말합니다. 이 생산용 식물 자체가 수확물로 판매될 가능성이 희박해야 돼요. 생산용 식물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 볼게요. 수확물로 수확하기 위해 재배되는 식물, 당연히 수확물로 판매될 거니까 생산용 식물이 아니겠죠. 목재로 사용하기 위해 재배하는 나무 등을 말합니다. 자, 과일과 목재를 얻기 위해 재배하는 나무는 생산용 식물에 해당하지 않아요. 이 모두 얻기 위해 재배하는 거니까 이 그 주체도 수확물로 판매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한해살이 작물, 옥수수와 밀은 생산용 식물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한 회계기간을 초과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 측정 보겠습니다. 생산용 식물을 제외한 생물자산은 최초 인식 시점과 매 보고기간 말에 공정가치에서 추정 매각 부대 원가를 차감한 금액으로 측정해야 됩니다. 이게 순공정가치를 말하는 거죠. 공정가치에서 추정 매각 부대 원가를 차감한 금액을 말합니다. 이때 금융원가와 법인세 비용 모두 매각 부대 원가에서 제외하게 됩니다. 이것을 제외한 매각 부대 원가를 공정가치에서 차감하게 되는 거예요. 생산용 식물을 제외한 생물자산을 최초 인식 시점에 순공정가치로 인식하여 발생하는 평가손익과 생물자산의 순공정가치 변동으로 발생하는 평가손익은 발생한 기간의 당기손익에 반영하게 됩니다. 수확물을 최초 인식 시점에 순공정가치로 인식하여 발생하는 평가손익도 발생한 기간의 당기손익에 반영하게 돼요. 수확물은 수확 시점에만 순공정가치로 측정하며 매 보고기간 말에는 순공정가치로 측정하지 않습니다. 수확 시점의 순공정가치는 수확물의 원가가 되고요. 수확한 시점부터 수확물은 재고자산이 됩니다. 생물자산은 공정가치를 측정할 수 없다는 반증은 최초 인식 시점에만 인정되므로 순공정가치로 한번 측정한 생물자산은 반드시 순공정가치로만 측정해야 됩니다. 원가로 측정한 생물자산의 공정가치를 후속적으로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는 경우에는 순공정가치로 측정합니다. 수확물은 항상 순공정가치를 신뢰성 있게 추정할 수 있다고 간주합니다. 생물자산과 관련된 정부보조금에 부수되는 조건이 있는 경우에는 그 조건을 충족하는 시점에만 당기손익으로 인식합니다. 또한 원가로 측정하는 생물자산과 관련된 정부보조금은 유형자산의 정부보조금과 동일한 방법으로 처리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